나는
아, 나는.
나는.
아니, 나는. 나는. 나는.
안녕하세요.
네,
반갑습니다. 태원 씨.
네.
네. 앉으세요. 여기 찾아오는데 힘들지 않으셨어요?
아, 네. 괜찮았어요.
다행이네요. 혹시 전에 상담 같은 거 받으러 와본 적 있으세요?
아, 아니요. 처음이에요.
처음이시구나.
네.
어때요? 와보니까?
아늑해요. 아, 영화 같은 데선 좀 꾸며놓은 건 줄 알았는데.
뭐 이것저것 참고한 것도 있고 제 취향도 좀 반영이 됐고.
아, 좋아요.
고마워요.
네.
네. 보통은 그 질문지를 먼저 드리고 그걸 작성하시면은 제가 그걸 보고 상담 시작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얘기해요. 태원 씨가 어떤 사람인지를 담아가는 게 중요한 과정이니까.
아, 그럼 보통 어떤 얘기부터 하죠?
뭐 하시는 일, 아니면 가족, 뭐 친구, 최근 뭐 고민거리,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오늘 가장 중요한 건 제가 궁금한 거예요. 제가 생각나는 대로 물어볼 테니까 태원 씨는 혹시 불편한 게 있으면은 말씀 안 하셔도 돼요.
태원 씨는 요즘 기분이 어때요?
아, 그냥 좀 답답해요.
답답하다는 게 뭐 숨쉬기가 답답하다는 건가요?
어, 그럴 때도 있고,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잘 모르겠어요.
좋아요. 그럼 태원 씨는 혹시 언제 답답함을 자주 느끼세요?
음, 주로 일할 때인 것 같아요.
일할 때?
네.
그쵸. 일하는 게 참 쉽지 않아요. 그럼 태원 씨가 하시는 일은 혹시 힘든 일인가요?
아, 아니요. 일은 그냥 일인데, 그냥 자주 답답해요.
좋아요. 그럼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. 태원 씨가 혹시 최근에 일을 할 때, 답답함을 느꼈을 때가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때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언제였고, 무슨 일을 하고 있었고, 그다음에 누가 있었는지 저한테 얘기 좀 해줄 수 있을까요?